소풍왔니? 소풍왔니는 트위치 티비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다. 또한 대한민국 신체 건강한 꽃다운 스물세 살 나이에 방구석 찐따 혼모노다. 스물세 살, 이십삼은 뭐와 관련이 있을까? 그렇다. 이십삼은 철판 아이스크림이 만들어지는 적정온도 마이너스 이십삼 도다. 왜 소풍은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야 하는가? 알 준비 되었는가? 소풍왔니의 본명은 원유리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십일생 성자는 물고기, 지지는 돼지띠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사일 공혁준의 먹어드립니다에서 공혁준이 방어를 먹었고, 놀랍게도 이 시기에 소풍왔니는 장기 휴방에 접어들었다. 같은 날 소튜브에는 롤 이 단승급까지 하는 영상이 올라왔다. 먹어드립니다는 오 회였고 소풍이 대회에 나갔던 아카츠키 팀의 멤버도 다섯 명이다. 이 단승급 곱하면 십이 나온다. 십. 대한민국의 십 대 대통령은 최규하 대통령이다. 천구백팔십 년 팔월 십육일 대통령직에서 물러났으며 삼십칠 년 후 같은 날인 이천십칠 년 팔월 십육일 소풍왔니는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 프레전트를 president로 읽었다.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 President.
블리자드, 블리자드는 삼월 칠일 대대적인 오버워치 업데이트를 했는데 소풍이 속한 브론즈 티어에서 짱짱센 바스티온에게 새로운 능력인 아이온크래드 능력을 주었다. 아이온크래드, 사전에서는 철판을 입힌, 그렇다 결국 철판이었던 것이다. 이렇게도 연관성이 깊은데 언제까지 미룰 것인가? 소풍왔니는 어서 철판 아이스크림 도구를 찾아내서 만들어야 할 필요가 있다. 소풍왔니 이 인간 브론즈, 야, 당장 만들어.